오늘은 영원한 오늘, 오늘 영원으로 우리 다 함께, 다 함께 우리 본래로, 본바탕으로, 본 실세로, 본 실제로, 본 신령으로 한결같이 순수하고 순애하고 순결한 영생의 진여 실상 삼매 해탈의 극락의 아름다운 사랑, 자비, 은혜, 가피, 가치, 보람, 무한 축복, 행복의 끝없는 아름다운 정 한결같음을 항상 만구족하게 운영무애하게 무애자재하게 자유자재하게 청순 무구한 순수무구한 무구한 순백무구한 순결의 꽃은 시들 줄 모르고 항상 거룩하고 성스럽고 지고지순하고 고귀하고 고준하게 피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법문의 제목은 순결꽃이라고 합니다. 이름 붙였습니다. 이름 붙이지 않아도 우리들의 본 바탕 자성 불성 본성 그 바탕은 불생불멸의 영원한 영생으로서 영락으로서의 그야말로 한결같이 변함없는 일심의 한 정을 다 함께 주고받고 누리고 있음일 것입니다.
진여 진여 청정한 나로 해탈 극락이요. 실상 실상 청정한 나로 해탈 극락이요. 무명 무명 청정한 나로 해탈 극락이요. 업식 업식 청정한 나로 해탈 극락이요. 번뇌 번뇌 청정한 나로 해탈 극락이요. 망상 망상 청정한 나로 해탈 극락이요. 삼매 삼매 청정한 나로 해탈 극락이요. 해탈 해탈 청정한 나로 해탈 극락입니다. 아십니까? 단 것은 꼭지까지 다니 해탈 극락이요. 쓴 것은 뿌리까지 쓰니 해탈 극락입니다. 왜십니까? 산은 산으로 천하로 해탈 극락이요. 물은 물로 창생으로 해탈 극락입니다. 항상 스스로 삶의 여정에서 온갖 이해관계, 상관관계 어우러져 좋고 싫고 옳고 그르고 기쁘고 슬프고 즐겁고 괴롭고 온갖 사연들이 어우러져 생로병사하고 육도윤회하면서 스스로가 나투는 그 본래 바탕의 순수 순결 청정함은 항상 변함이 없건만 스스로 나투는 그 나툼의 여정에서 무지하고 무명하고 번뇌하고 망상하고 그 속에서 또한 부딪히면서도 부딪힌 그 실체가 또한 딴 것이 없고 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나 다 나로 진여일 수밖에 없고 실상일 수밖에 없고 또 삼매일 수밖에 없고 해탈일 수밖에 없어서 단 것은 꼭지까지 달아서 해탈 극락이요, 쓴 것은 뿌리까지 써서 해탈 극락이요, 산은 산으로 천하로 해탈 극락이요, 물은 물로 창생으로 해탈 극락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일상사 스스로 평상사 나하로 펼쳐지는 모든 법계와 우주와 세계와 세상과 중생과 부처와 다 함께 다르지 않아서 항상 딴 것이 없이 놔둔 대로 한결같아서 바로 드러난 대로 놔둔 대로 진여요 실상이요, 또한 캄캄한 그대로 아무것도 모르고 그 그림자에 빠져서 본성을 잃어버렸다고 할지언정 잃어버린 것은 아닙니다만은 해가 구름이 가리면 해가 없다고 해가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구름이 해를 가리고 있을 뿐 해는 그대로 있듯이 우리의 진여 본성 자성불성의 삼매 해탈의 실상 바탕은 항상 예하게 부동하게 그대로 있음으로 인해서 서사 스스로가 가려서 무명이 되고 스스로가 가려서 업식이 되고 번뇌가 되고 망상이 되고 또한 그것이 가려서 되지만은 또한 무명, 업식, 번뇌, 망상 또한 딴 것이 없고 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무명 그대로 진여요 업식 그대로 실상이요 번뇌 그대로 삼매요 망상 그대로 해탈로서의 항상 안팎으로 다르지 않고 위아래로 중간으로 한결같아서 좌우로 똑같아서 항상 나다로 온 전체로 낱낱이 다나로 온 전체로 낱낱이 스스로 청정할 수밖에 없어서 무한한 청정 순결일 수밖에 없고 무한한 순결의 청정한 자체의 실세, 실체, 실용, 실현, 구현, 실상으로 완성으로 항상 스스로화, 일상화, 해탈 극락으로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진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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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여. 바로 청정하지 않습니까? 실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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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상이니 진여는 진여니 청정하고 실상, 실상이니 청정하고 무명, 무명이니 무명은 무명이니 무명은 무명으로 딴 것이 없으니 청정하고 업식, 업식, 업식은 업식으로 딴 것이 없으니 업식은 업식일 뿐이니 업식, 업식 청정한 것이요 번뇌는 번뇌, 번뇌는 번뇌는 번뇌일 뿐 번뇌뿐이니 번뇌는 번뇌로 번뇌뿐이니 번뇌, 번뇌가 청정할 수밖에 없고 망상, 망상은 망상, 망상일 뿐 망상, 망상 그대로니 망상이 청정할 수밖에 없어서 삼매, 삼매 그대로 뿐이니 청정하고 해탈, 해탈 그대로니 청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영원히 행복하게 축복되게 무한한 사랑 자비 은혜 가비 같이 보람으로 무한한 광명 감로 보배 보주로 보화로 영화로 경화로 의주로 예주로 융주로 흥주로 길상으로 길경으로 쓰면 쓴대로 달면 단대로 매우면 매운대로 시면 신대로 짜면 짠대로 싱거우면 싱거운대로 하늘은 하늘로 구름은 구름으로 바람은 바람으로 강물은 강물로 산은 산으로 물은 물로 꽃은 꽃으로 열매는 열매로 풀은 풀로 돌멩이는 돌멩이로 바위는 바위로 그대는 그대로 다 나로 나 다로 그대로 놔둔 대로 드러난 대로 보는 대로 보인 대로 또한 보고 보이지 않는 대로 다 나라는 이 나의 바탕에서 보고 안 보고 들리고 안 들리고 숨쉬고 숨쉬지 않고 냄새 맡고 냄새 맡지 않고 맛보고 맛보지 않고 느끼고 느끼지 않고 말하고 말하지 않고 침묵하고 침묵하지 않고 인식하고 인식하지 않고 의식하고 의식하지 않고 지각하고 지각하지 않고 작용하고 작용하지 않고 행하고 행하지 않는 그 자체가 바로 나, 다, 다, 나. 여러분이 본 나로서의 어디에도 물들임이 없는, 또 물들여도 때묻지 않는, 때묻어도 물들이지 않는, 놔둬도 놔두지 않는, 놔두지 않아도 놔두는, 거둬도 거두지 않는, 거둬도 거두지 않는, 거두지 않아도 펼치는, 다 함께 똑같은 나, 다, 다 나로이기 때문에 이에 부동 명의 불로서 항상 청정무구의 순수무구의 순애무구의 순결무구한 것입니다. 오늘은 아나무인, 그야말로 제목이 조금 <laughs> 뭐랄까요? 아주 터부하다 할까요? 아나무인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불조보락의 공안을 함께 공부하기로 합시다. <clears throat> 와룡선사께 <clears throat> 어떤 스님이 묻기를 어떤 것이 대인의 모습입니까? 와룡선사께서 대답하시되 자주빛 휘장 안에서 손을 내리지 않는 것이다. 어떤 스님이 다시 묻기를 어째서 손을 내리지 않아야 됩니까? 와룡선사께서 대답하시되 존귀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어떤 스님이 다시 묻되 하루 종일 어떻게 마음을 써야 합니까? 와룡선사께서 대답하시되 원숭이가 털 달린 짐승을 잡아먹었다 하셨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신고?
천둥치고 번개치고 벼락이 떨어지구나. 하하하 하늘이 박살나듯 웃고 응응응 땅이 박살나듯 울면서 다시 없는 나가리를 으르렁대며 온 천하를 남음없이 삼키고 토하구나. 하. 항상 불조보록을 하면서 공안에 대해서 <clears throat> 좀 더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세밀하게 자세하게 구절구절마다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오늘 또한 그렇게 하려고 하다가 또 어떤 불자님이 스님, 요즘은 다 바쁜 세상이니 구한 설명보다도 앞에서 스님께서 이미 법문을 하셨으니까 공안은 공안 그대로 더 이상 설명을 붙이지 말고 스님께서 견처를 밝힌 그대로 그대로 공안에 대한 그 주답하고 게송 그대로만 한번 드러내 보심이 어떻겠습니까? 해서 오늘은 공안에 대해서 구구하게 말씀드리지 않고 공안 그대로와 거기에 대한 이 영웅의 견처와 게송을 그대로 올렸습니다. 자, 여러분 그대로 이제는 여러분의 공부도 그야말로 아나무인처럼 그렇게 막강하게 돼 있으니 스스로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